이재명의 웹자서전 연재를 마치며 작년 시월 이십오일 연재를 시작할 때 가을밤 장작 타는 소리 같은 소곤거림이 되길 기대했는데 제 마음이 제대로 전해졌는지 모르겠습니다. 군사정권에 속아 오일팔 광주 피해자들을 비난하는 이 차 가해에 동원되었다가 대학 입학 후 광주의 진실을 알게 되면서 성실하고 소박한 다수의 사람들, 가진 게 없어서 서러운 이 사회의 약자들을 위해 살겠다고 다짐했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짐 지키기 위해 여기까지 왔습니다. 보람도 있었고 소중한 사람도 많이 얻었습니다. 하지만 또 그 다짐을 지키는 일은 얼마나 지난하고 힘겨운가 깨닫기도 합니다. 기득권과의 싸움은 제게 많은 상처를 남겼습니다. 진실이 드러나는 것은 시간이 걸리고 어려울 것입니다. 하지만 저는 그렇게 배웠습니다. 또 언젠가 반드시 드러나는 것이 진실이라고. 마흔여섯 편에 달하는 웹자서전은 국민께 보내는 저의 진솔한 고백입니다. 국민 여러분의 힘이 아니었다면 이재명은 없었습니다. 또 국민 여러분의 뜻이 아니라면 앞으로의 이재명도 없을 것입니다. 부디 함께해 주시길 읽어주신 모든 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를 전합니다. 본 게시물은 아시아 출판사 스토리텔링 콘텐츠 연구소의 도서 인간 이재명이 출처이며 저작권자인 아시아 출판사 스토리텔링 콘텐츠 연구소의 허락 아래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.